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크림맛 공주입니다. 오늘 제가 할 탈출 컨텐츠는 스토리 탈출맵 농, 농부의 삶 이런, 이런 탈출맵, 스토리 탈출맵인데요. 티비 소리와 번개 소리는 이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농부의 삶 스토리 점프맵. 안녕, 나는 농부야. 나는 상점에서 상점에 가서 상어 양 아니 양에 해줄 먹이를 사야 돼. 좀 그냥 점프맵을 하면 돼. 그럼 시작. 어, 점프 당근망 말방이 나라 채소병입니다. 아, 그, 아, 그 상점에는 당근망 을 나누어지고 이 두 개가 있어. 일 단계 수박을 건너라. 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아 블럭을 일단은 몇 개 추가해 놓죠. 제가 <laughs> 제가 솔직히 말하자면 저 한 칸 점프에 못해가지고 네, 아무거나 두 세트 정도. 음, 음. 이런 거는 진짜 안돼, 떨어졌어. 뭐 괜찮아요. 뭐, 어이, 어, 어, 어. 아, 아 떨어졌어요 또. 죄송합니다. 제가 점프맵은 약해가지고 미로랑 이런 거. 아, 아 앞으로 좀 갔어요. 음, 괜찮아요. 제가 이번엔 한 번에 깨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깼고요. 유후, 너무 쉬운 걸. 그냥 음, 이게 뭐냐? 스폰 포인트를 해놓을게요. 텔레포트 이 스폰 포인트 아이템으로 돌아가서 이 단계 버섯을 건너라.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짠. 제가 독한 점프는 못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어, 여기가 진짜 극한인데? 나 의외로. 야, 뭐야. 돼지 아이 떨어져 주겠네. 그러면. 음, 일단은 이렇게 이번만 일세로 이렇게 했고요. 여기 있다. 텔레포트 스폰 포인트 하고요. 제가 저기까지 갔죠. 그러면 남은 거는 응. 들어가죠. 여기가. 이제 해봐. 혼자 혼자. 혼자. 내 포인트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생겼다.
안녕하세요. 키, 그, 칠수의 농부의 삶이라 벌써 끝났네요. 처음이라, 처음이라 허술해요. 다음에는 광부의 삶이나 주의 삶, 좀, 배점이 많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끝났는데요. 어, <laughs> 결국은 이렇게 허술하게 끝났네요. 그래도 이렇게 제작해 주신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좋아요, 조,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많은 영상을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그럼 안녕.